할렐루야. 예, 임마누엘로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우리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더 잘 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언제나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또 사랑이 은총이 늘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듣기 전에 영상 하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실 준비됐나요? 네, 큐.
기적의 나라, 저력의 나라. 1950년 전쟁으로 폐허가 된 땅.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전쟁으로 폐허가 된 이 나라가 다시 원래의 모습을 찾기 위해서는 100년이 걸릴 것이다. 35년간 일본의 식민지에 남북 간 이념 대립에 이제는 전쟁까지 하는 이 나라가 제 발로 서기를 바라느니 쓰레기 더미에서 장미꽃이 피는 것을 바라겠다. 하지만 이 나라는 세계 2차 대전 후 독립한 80여 개 나라 중에서 유럽연합 수준의 경제성장과 민주주의를 동시에 달성한 유일한 나라로 성장. 2019년 식민지를 경험한 국가로서 최초로 1인당 국민소득 3만 달러, 인구 5천만 이상만 가입되는 3050 클럽 가입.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서구 선진국이 300년에 걸쳐 이룩한 경제발전, 민주화를 불과 반세기 만에 성취한 이 나라의 역사는 현대 인류 역사의 기적이라고. 하지만 이 나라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나라의 성취는 우연히 일어난 기적이 아니라 바로 오랜 역사의 토양 위에 자라난.
물론 한국이 선진국이 되기까지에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1997년 대한민국 최초의 경제위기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IMF, 외환 위기입니다. 무분별한 차입에 의존하던 국내 기업의 부실한 재정과 외국 자본의 급격한 유출로 인해 한국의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게 되었고 단기간에 기업의 파산과 부도, 대량 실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IMF 외환위기 사태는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고통을 안겨다 주었으며 IMF를 겪어온 세대들은 지금까지도 그때의 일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IMF 사태를 포함하여 이후 2002년 신용카드 대출 부실 사태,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등 크고 작은 경제 위기들이 한국을 찾아왔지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한국인들은 특유의 오기와 집념으로 위기들을 모두 이겨내고 세계 10대 경제대국에 진입했으며 2021년 7월 2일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격상되며 높아진 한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공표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셀 수 없는 외세의 침략과 수탈, 끊이지 않는 대내외적 혼란에도 불구하고 5,000년 동안 이 터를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지금도 한국은 중국, 러시아, 일본 등 강대국들에게 둘러싸여 있고 북한과 휴전 중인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이기도 합니다. 언제나 그랬듯 한국인들은 어려움과 위기를 극복해내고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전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쳤을 때는 놀라운 단합력으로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방금 영상을 보셨듯이, 자, 우리 민족의 근대사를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참으로 기가 막힐 정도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나라를 잃고 언어를 잃고 이름까지 빼앗겼던 일제강점기와 또 6.25로 인한 전쟁으로 폐허가 되어서 아무것도 남지 않았던 시절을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이 몸소 다 체험하고 살아오셨잖아요. 자, 근데 놀라운 것이 뭐냐? 놀라운 것은 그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버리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가난과 굶주림 속에서도 나라를 다시 일으키게 하시고 전쟁 고아들만 가득했던 세계 4대 빈곤 국가에서 지금은 국민 1인당 소득이 3만 5천 불로 세계에서 10위권 안에 드는 경제 대국이 되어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그런 나라가 여러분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기까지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140년 전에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성경을 가르치고 또 병원을 세우고 학교를 세우는 등 놀라운 학구열을 불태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대한민국의 그 환난 속에서 언제나 위로해 주시고 응답해 주셨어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일제강점기 속에, 6.25 전쟁통에, 그리고 1998년 IMF 경제 위기 때에, 그리고 작금의 여러분 이 시대에 돌아보면은 위기 때마다 한국교회가 힘을 모아 마음을 모아 뜻을 모아서 기도했기 때문에 그 위기를 잘 돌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 야곱의 인생을 여러분 가만히 보면은 환난이 끝도 없이 찾아와요. 놀라운 것이 뭐냐? 환난이 끝도 없이 찾아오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야곱에게 살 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야곱의 인생을 함께 살펴보면서 주신 은혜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야곱의 인생을 보면은 환난이 끊이지 않는 파란만장한 삶을 야곱이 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예사로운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평범하지 않았어요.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빼앗았으면 빼앗잖아요. 이때부터 야곱의 인생이 본격적으로 꼬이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야곱의 형 에서가 야곱의 그 속임수에 넘어가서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기자 팍 분노해서 내가 저놈을 죽이고야 말겠다라고 이를 갈잖아요.
해서 야곱이 살아남기 위하여서 젊은 날 부모님의 품을 떠나서 사막길을 혼자 걸으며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갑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도중에 밤이 되어서 사막에서 돌베개하고 누웠을 때에 그 외로운 청년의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 무거웠겠느냐 말이죠. 앞으로 일이 어떻게 될지, 외삼촌 라반이 나를 받아는 줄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야곱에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28장 15절을 보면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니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겠다고 합니까? 떠나지 않겠다고 합니까? 떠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처럼 하나님은 야곱의 첫 번째 환난 속에서도 야곱을 찾아와서 응답해 주세요. 위로해 주세요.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장가도 가고 또 가족도 생기고 재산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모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사람이 재산이 많아지면은 언제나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주변에 시기와 질투가 생겨요. 여러분 너무 잘 되면 박수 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너무 잘 되는 거를 여러분 보지를 못해. 사람들이 어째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파하듯이 말이죠. 너무 잘 되면 박수 쳐주시기를 바랍니다. 혹 압니까? 박수 치주면은 짜장면 한 그릇 사줄지. 창세기 31장 1절에서 2절을 보면은 라반의 자녀들이, 자, 야곱이 자신의 집에 있는 것을 불편해하면서 하는 말이, 야곱의 재산이 막 늘어나니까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고 하자. 야곱이 라반의 그 안색을 보니 자기를 대하는 것이 전과 같다고 합니까? 전과 같지 않다고 합니까? 전과 같지 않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상황을 야곱이 알자 야곱의 마음이 흔들렸을까요? 흔들리지 않았을까요? 흔들리죠. 안 그래도 지난번에 외삼촌 라반이 품삯도 여러 번 속였잖아요. 그동안 모아놓은 재산 외삼촌한테 다 빼앗기면 어쩌노? 이런 마음 들까요? 안 들까요? 들죠. 그래서 야곱이 내가 여기 계속해서 살아야 하나, 아니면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나, 깊은 고민에 여러분 빠져 있을 때에, 자, 이어지는 3절을 보면 이때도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뭐 하겠다고 하죠? 있겠다라고 이야기해요. 이처럼 두 번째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야곱에게 응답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고향으로 가는 길에 곧바로 또 산 넘어 산이라고 더 큰 환난이 찾아옵니다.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야곱을 향해 오고 있다는 그 소식을 여러분 듣습니다. 야곱은 그들을 막아낼 힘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힘이 없었어요. 그러자 야곱이 그 밤에 형 에서가 너무너무 두려워서 가족들 모두 강 건너로 보내고 홀로 남아서 하나님 앞에 씨름하듯이 얍복강 나루에서 매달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밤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게 합니다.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면서 형 에서와 화해시켜주지 않으면 절대로 천사를 놓지 않겠다고 하자 천사가 야곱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도록 야곱의 한도뼈를 때려서 부러뜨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계속해서 매달리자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기어코 축복을 받아야겠다는 이 야곱의 끈기 있는 믿음을 보시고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줘요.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훔치는 자이잖아요. 훔치는 자의 이름을 갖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야곱의 이름을 훔치는 자에서 이스라엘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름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창세기 32장 28절을 보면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어떻게 했다? 이겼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은 야곱의 끈기 있는 그 울부짖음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냈다는 이야기예요. 야곱은 여전히 약했지만은 그 약함 속에서 끈기 있게 형과 하혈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데, 창세기 33장 10절을 보면은, 자, 내가 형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과 같고 형님도 나를 어떻게 했다고 하죠? 기뻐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기뻐했다. 기도하기 전에는, 얍복강 나루에서 천사와 씨름하기 전에는 형 에서가 이놈의 자식 오기만 해봐라, 내가 기다렸다가 잡아가지고 죽이불 기다, 이런 마음으로 사병 400명을 거느리고 왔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절규하며 매달리며 기도하니까 형의 마음을 바꿔주시더라는 거라. 아멘입니까? 이처럼 야곱의 인생은 언제나 환난이 끊이지 않았어요. 창세기 34장에도 여러분 보면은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땅에서 외출했다가 그 땅의 추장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강간당하잖아요. 세겜은 이후에 디나와의 결혼을 또 요청하게 돼요. 야곱의 아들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격분하여서 세겜 사람들에게 너희가 우리와 결혼을 하려면은, 혼례를 맺으려면은 모든 남자가 우리처럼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속여서 세겜의 성읍 사람들이 모두 할례 받자 디나의 오빠 시몬과 레위가 칼을 들고 성읍에 들어가서 세겜과 하몰을 포함한 모든 남자들을 다 쳐 죽여버립니다. 또 야곱의 다른 아들들도 성을 약탈하고 디나를 여러분 데려오죠. 이 일로 인하여서 야곱은 주변의 그 민족들의 보복이 두려워서, 자, 야곱은 유목민이잖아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옮기는 유목민이잖아요. 세겜 족속들은 하나의 국가예요. 주변에 여러분 다른 나라들도 이렇게 연합하여 있어요. 자기와 연합한 나라가 당했는데 가만히 있겠어요? 우리 한미 동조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가 얻어 터지면 미국이 와가지고 구해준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이 주변 나라의 그 보복이 두려워서 야곱이 아들들을 책망하며 앞으로 닥칠 큰 위험을 야곱이 여러분 걱정합니다. 이처럼 야곱의 인생을 보면은 가정의 문제와 인간관계의 문제와 생명의 위협과 선택의 갈등 등으로 수많은 악재가 여러 번 있었지만은 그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은 야곱을 찾으셔서 야곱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자 야곱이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하여서 오늘 성경 본문 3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뭘 하자고 하죠? 제단을 쌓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처럼 야곱은 인생의 위기를 베델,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으로 가서 기도로 해결합니다. 기도로. 여러분, 인생에 문제가 있걸랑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면 하늘 문이 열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믿음의 선한 자리로, 축복의 선한 자리로 이끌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야곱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응답하시는 분이다라고 여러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야곱처럼 다가오는 환난을 피해갈 수 없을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누구나 예상치 못하는 그런 고난을 여러 번 당하게 돼요. 내가 교통사고 나고 싶어서 납니까? 내가 병 걸려서 여러분 수술대 위에 앉고 싶어서 여러분 앉습니까? 눕고 싶어 눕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어느 날 경제적 위기가 찾아왔는데 나는 경제적 위기를 한번 당해볼란다 하고 작심하고 여러분 달려드는 사람 있을까요? 없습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들이닥쳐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대화를 여러분 나누다 보면은 누구든 마음속 깊은 곳에 말하지 못할 상처와 두려움들이 다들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와 건강의 문제와 가정의 문제와 인간관계의 문제 등 다양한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다들 있어요. 자, 근데 놀라운 사실은 야곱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응답하신다는 사실이라.
오늘날 우리는 야곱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잖아요. 야곱은 예수님도 몰랐고 복음도 여러 번 몰랐지만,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여러 번 알고 성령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잖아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야곱을 돌보시면서, 자, 우리는 방치할까요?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환난을 미리 막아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환난을 겪어도 큰 상처 없이 지나가게도 하시고, 때로는 요셉처럼 길고 깊은 그 환난 속에서 더 큰 선물을 준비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 인생을 인도해 주시기도 하십니다. 다들 환난의 모양은 사람들마다 다르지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변함이 있다, 변함이 없다? 변함이 여러분 없는 거예요. 변치 않으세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세요. 우리가 이사야 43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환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여러 번 말합니다. 그 이유에 대하여서 이어지는 4절 말씀을 보면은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뭐하기 때문이다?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우리 인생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가 막힐 환난과 여러분 웅덩이 속에 빠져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건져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 여러분 세 번째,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신다면은 그럼 우리는 자, 시시때때로 다가오는 이 환난 속에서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느냐?
야곱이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은, 야곱은 환난 앞에서도 하나님께 매달렸기 때문입니다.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처럼 우리도 환난 속에서 누구를 찾아야 한다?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찾아야 하느냐? 첫 번째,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해. 오늘 성경을 보면은 야곱은 두려울 때마다 혼자 씨름하며 하나님께 여러분 매달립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의 기도를 예면할까요? 예면하지 않을까요? 절대로 예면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을 보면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네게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부르짖는 그 순간 하나님이 뭘 하신다? 귀를 기울이시는 거예요. 귀를 기울이시고 듣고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여러분 두 번째, 말씀 앞으로 여러분 돌아가야 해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 제단을 쌓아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내가 너에게 응답했던 그 자리 베델로 올라가서 뭘 쌓아라? 제단을 쌓아라라고 여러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자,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베델, 하나님의 집이 어디냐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예배와 기도가 이루어지는 오늘날의 교회가 여러분 베델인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환난의 때일수록 교회 가운데서 여러분 말씀을 떠나면은 길을 잃게 되는 것이고, 말씀으로 돌아오면은 길을 찾게 여러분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시편 119편 105절을 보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뭐요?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멘이십니까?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여러분 환난의 때일수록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믿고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응답이 즉시 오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요. 그래서 야곱이 몰랐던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우리 인생의 환난을 바꿔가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야곱의 이 이야기는 결코 야곱만의 이야기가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여러분 역사 속에서도, 우리 개인의 여러분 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늘 이렇게 일하셨어요. 우리가 환난의 때에 하나님을 부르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뭐 하시는 분이시다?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라. 여러분의 마음에 자, 어떤 환난이 있든 어떤 두려움이 있든지 간에 그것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을 버리거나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믿음의 선한 자리로, 축복의 선한 자리로 이끌어가 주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세요. 예. 우리가 지금 대림절 여러분 보내고 있는데 우리가 맞이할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아멘이십니까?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 오늘 성경의 이 야곱의 고백처럼 나의 환난의 날에 내게 응답해 주신 그 하나님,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동행해 주신 그 하나님, 이 고백이 야곱의 고백뿐만 아니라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그 고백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기도.